에리스, 전송할 준비는 됐지만 그녀가 오면 우린 통제권을 잃을 걸세. 이젠 돌이킬 수 없을 거야.
이 방법밖에 없어요.
합의한 것과 다르잖아. 시부의 위협은 여전하다고.
어서, 지금이 아니면 기회는 없다.
에리스몬, 드디어 고치에서 나왔구나. 잘 어울리는구나, 얘야.
나는 너의 파멸이다.
벌레를 잃은 이후 사바툰은 군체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았지. 어마어마한 거짓과 속임수가 담겨 있군.
사바툰의 모든 힘에 수호자들의 공물까지 더해졌다니.
에리스 몬이 역사상 가장 강력한 군체가 되었다.
들어라, 죽은 존재들아. 이 순간은 그 어떤 이름도 노래도 없을지어다. 너희들의 애통한 유산은 거부하겠다. 시부아라스, 교란자, 선동가, 정복을 통해 세상에 멍울을 퍼뜨린 자여, 끝이다. 이제 영원히 너를 추방하겠다. 아야.